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벌룬세포 이지, 그리고 네, 오늘 만들어 볼 풍선은 바로바로 요술봉입니다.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네, 먼저 이번 요술봉의 핵심이 되는 색깔, 루비 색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석 색깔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자, 그냥 빨간색을 불게 되면은 색깔이 이렇습니다. 요거 before 기억해 주시고요. 근데 여기 불기 전에 겹풍선을 할 건데, 요런 금색 오 인치에다가 금색 리플렉스 오 인치 안에다가 넣고요. 겹풍선 된 상태로 불어주게 되면은 색깔이 어떻게 나오느냐, 바로 요렇게 보석 같은 색깔이 나오게 됩니다. Before, 애프터 비교가 되시죠? 요술봉에 들어갈 보석을 라운드로 먼저 만들어 줬습니다. 와우! 잠시 내려놓고요. 요술봉 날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 화이트를 사용할 거고요. 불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먹 크기 남겨두고 다 불어줬습니다. 주먹 길이보다 살짝 긴 길쭉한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길쭉한 소시지 두 개 만드셨으면 잠궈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랑 똑같은 길이로 한 번 더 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자, 이어서 꼬집어고기 두 개 만들어 줄 텐데요. 방울 하나 작게 만드셔서 꼬집어고기 해주시고요. 이어서 반대쪽에도 꼬집어고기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요거 이 길이보다 살짝 짧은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 요거랑 똑같은 크기로 방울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대로 네, 엮어주시고요. 방금 만들었던 거랑 똑같은 길이로 한 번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만들고 나서 이렇게 모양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제일 위층에 긴 방울 만든 거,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짧은 방울로 만든 날개, 이렇게 모아줘야 되는데요. 남는 풍선 있으면 같은 색상 화이트 가지고 오셔서 짧은 거랑 긴 거 모아주고 그대로 감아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짧은 거랑 긴 거 모아서 한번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필요 없는 거는 이제 잘라서 없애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아까 만들었던 보석 위쪽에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란색을 사용해서 테두리랑 봉을 만들어주도록 할 거예요. 길게 불어줬습니다. 주먹 길이 남겨두시고 다 불어줬고요. 여기 꼬집어꼬기 아니면 여기 틈새 부분에 걸쳐주시고요. 먼저 위쪽으로 올라와서 여기 위쪽 옆쪽으로 올라와서 한 바퀴 감아줍니다. 그 다음에 살짝 모자란 길이에서 한번 꼬아주시고요. 그대로 여러 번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해서 네, 이렇게 봉 형태가 되는데요. 아까 살짝 짧은 테두리 도넛을 만들었는데 이 사이로 타이트하게 끼워서 고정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러면은 벌써 요술봉 형태가 나왔는데요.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겠지만 끝에 부분에 포인트를 주고 싶으신 분들은 네, 아래쪽이랑 묶어주시고요. 매듭은 다 잘라서 짧게 다듬어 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꼬집어꼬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래쪽에 포인트로 꼬집어꼬기 세 개 그리고 방울 하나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백육십 풍선과 오 인치 풍선을 사용해서 요술봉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